어, 학장님이 오셔서 어, 학교 현황과 보고를 해야 되는데 오늘 군산노회가 지금 중이어서 학장님 군산노회에 있어서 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어, 입니다. 양해해 주시고요. 어, 학교는 정상적이고 작년보다 학생들이 올해 좀 더 입학이 더 있고요. 그다음에 어, 장로 평생대학하고 있고 토요일마다 장로반이 운영되고 있어서 총회에서 어, 한 대로 토요일 날 어, 육 개월 이상 장로 교육 받게 되면 노회 고시를 면제할 수 있는 그 제도를 지금도 올해도 장로반이 잘 모집되고 있고요. 거기에 따라서 어, 전북신학교를 졸업하면 어, 총회에 어, 전에 있었던 제도를 없애려고 했는데 그대로 유지되어서 전북신학교 졸업하면 어, 총회 신학원에 할 수 있어서 강사고시 보고 목사고시 할 수 있는 길은 그대로 존속되고 있습니다. 어, 더 아울러서 이사회 서기로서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, 전주노회에서도 어, 잘 도와주시고 계시는데 총회에 어, 우리 전북신학교를 위해서 어, 재정청원도 헌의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따라서 어, 또 우리 학생들이 중심으로 되는 샬롬 축전과 또 동문들이 하는 홈커밍 데이도 참석해 주시고 노회 방문 잘해주시고 또 전에처럼 또 여기에 어, 우리 전주노회에서 많이 후원과 도와주시기를 또 간곡히 인사드리면서 마칩니다.